유하, 유하.
아,
저 PC방에서 이러고 있는 거 얼마나 수치스러운지 아세요?
줌튜브는 영교가 살린다.
전판에 똥을 쌌지만 이번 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Top 재밌어 보이네.
진짜.
뭘 재밌어. 토마토밖에 안 하는데.
나도 top하고 싶다.
바꿀래? 내가 원딜 할게.
수업하실?
원딜 직사할게.
<laughs>
아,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
네, 들어가세요, 형님.
여기서 잘하는
그러세요.
들어가세요.
그런 것 같아.
ASMR 들으시디 들으세요.
영교가 잘해줄 거예요. 유하, 유하.
그 리두동동이라고 알아요, 유튜버?
아,
그 사람이 시작할 때 항상 그러시거든요.
그 사람 옛날에 봤는데.
재밌어요.
우마 친구 리도동동.
화이팅!
어, 어, 우마 아시네요. 인호 형 갔으니까 인호 형 뒷담이나 할까요?
<laughs> 평소에 좀 쌓여있나 보네, 이노 형한테.
농담입니다.
<laughs> 확실히 유튜브 의식을 좀 하네.
그니까.
네. 그 조회수 나오기 딱 좋은.
이 힘의 무게. Invade?
어디로?
그냥 여기 들어가 볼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좋아요.
프랭크 먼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
천천히 앞에 거부터. 야스 높여.
여기까지.
점화.
오면은 봐요. 사이.
다시 빠지면서.
Q 5초? Q 이제 5초?
이건 안 된다. 상대 정글 와드 하나.
Good.
예. 서로 점화 빠졌고.
우리 플래시 하나도 안 빠졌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상대 누구 플래시 빠지지 않았나?
야스, 야스,
아!
거기 와드잖아 임마.
야스.
그렇게 가면 또 보일 텐데. <laughs> 예, 또 끊긴다 너. 너 걸어가.
진짜.
아니, 집 짓고 텔타 그냥 top에. <laughs>
쌀 칼부 시작.
오케이, 깔고.
이랩부터 몰카 끌면 돼요.
음,
뭐 지금도 끌어도 되긴 하고요.
음,
근데 이왕이면 그거 하나만 그 근접 미니언 없을 때 끌면 좋아요.
음,
이럴 때 끌면 미니언이 너무 많아서.
음.
그리고 부시 들어가서 끌기. 지금?
죄송합니다. 따긴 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플래시 없구나.
아, 미안해요.
그래, 그, 돌 때 됐다. 속박.
쌀 지금 레드.
모르가나 미야.
지금 그랩 한번 봐요.
음.
이쪽 가서. 나이스.
도운이 살아있네, 당연히.
점부시 와드.
3렙 빡세게 볼 거예요.
음.
이거 먹으면 3렙. 여기 들어가고.
배리어 있을 듯?
썼어요, 썼어요.
오케이.
써볼래? 가는 중. 앞으로 가.
나이스.
빠지면 돼. 빠지면 돼.
네, 맞아.
빠져, 빠져. 빠져. 라인에 밀어줄게. 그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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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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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느려.
쌀?
이거 빠져. 빠져, 빠져. 됐어. 빠져, 빠져, 빠져. 여기까지, 여기까지. 플래시 쓸 생각해.
PS, PS, PS요?
다시 깔 거예요.
플래시.
음. 할 거 없어서 미드 한번 들려볼게.
네네.
넵,
야스 아직 노플이요.
넵. 저 Q 2초. 가보실래요?
플래시 볼게요, 저.
나이스. 여기까지 천천히 보셔도 돼.
2, 2초요? 2, 2초.
아, Q1 좀, 아,
평타 계속.
평타.
한 번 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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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되게 좋다.
피했고.
저 가는 중이긴 한데 안 할게요 그냥.
나이스.
열심히 일단.
아니다, 이거 할만하다. 할게요.
노플 노플 노플.
노플, 노플.
원딜도 없긴 하다.
맞다. 슈!
이거 없네.
뒤에 살짝 봐줄게. Nice.
잡았다.
Nice. Good, good.
좋은데요?
오, 야스 여기. 예, 저 방어 좀.
그거, 팔기만 해볼래?
아, 나 뒤에 못 봤다. 아, <laughs>
욜로 QQ.
일로 빠지면 되겠다.
나 야스오 못 봤다.
아우, 나한테, 오케이. 도우면 맞을게.
근데 사미라 <clears throat>
그냥 아랫바위게 줄게.
응.
많이 CS 못 먹어서.
이거 사일 아랫바위게 먹고 bottom 갈 수 있다.
확인.
잡았어요.
Nice.
나이스.
Mid 풀 돌았어요.
네.
이쪽 들어갈게요.
확인.
그렇지.
여기 사일.
아, 가는 중, 가는 중, 싸워도 돼.
들어가서 저거 죽일게요, 저거. 무조건 이쪽으로, 이쪽으로. 바로, 바로, 바로. 2부터, 2부터.
한 번 높아요.
Good.
나이스.
Good.
나이스.
이거 바로 할게. 뭐다 이거.
별지만 있어요. 다 먹고 와요.
아, 이거 거의 터진 거 아님? 레벨 죄송합니다.
중하세요? <laughs> 어.
어, 잠깐만.
위로 와보실래요?
그냥,
안 되겠는데. 나? 된다.
할만한데?
아.
전화
아, 뭐,
계속 해볼래? 계속?
아니, 안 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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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근데 야스 완전 컨디션 좋아요.
뭐가
응.
아. <clears throat> 와도 욕심내가지고.
이거 아마 내 거 위 거 털릴 수도?
<clears throat>
이걸 안 들어오네.
뭐야. <laughs> 도훈이 형 또 이거 하시네. <laughs>
바텀 교육했어, 그거.
살 위. 내 정글에서 나왔다.
쌀비.
이거 간.
그냥 그랩 시도해볼래? 들어가서?
Bottom dive 볼까?
아, 씨, 망치네.
다이브 좋아. 이거 먹고 빨리 갈게요. 라인 밀고.
나 Q 없어, Q 없어.
2렙 들어가요, 지금.
내가 먼저 할게.
까지.
응.
살짝 빠지고. 다시, 다시. 저부터 할게요.
Q 돌았어.
네.
난 죽었다.
이거 내가 끌었으면 안 됐나?
아니, 아니, 괜찮아요. 어차피 제가 속박 맞은 거라.
아, 오케이.
이거 유충은 나갔고 bottom은 그냥 계속 해줘.
입식자. 그렇지.
오, 오, 예.
괜찮아? Good.
오.
야하, 미드 나이스.
오케이.
피지컬.
모르가나 안 보여요?
아니 반피 풀피 싸움이었는데 대박이다.
와.
리븐이 킬각이 엄청 잘 나왔어.
모르가나 계속 미아요.
네. 저 이거 레드 쳐볼게요 일단.
들어갈게요.
여기로.
그럼 여기 가자, 가자.
라인 밀어주세요.
라인 밀어. 아니, 바로 해야 되겠다.
붙으면 야스오가 더 빨라서 빼야 돼.
시간이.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방어가 안 타졌다. 쏘리요.
뭐 안 할게요, 지금. 그랩도 하지 말고.
응.
사일 아마 아랫바위게.
응.
한미야.
미드 조심.
여기도 오겠다.
레넥 미드.
살아볼게.
타냐?
살아.
안 가도 되지?
아, 나온다.
이거 한번 슬쩍?
지금 제어, 네, 제어 지하죠.
어. 아래 게 있어.
리븐.
아래박이 살아있다.
아, 이거.
까비요.
신궁 뺏었구나.
바위게 하자.
여기 위에 붙었다 가겠다.
스타 미드 갈래?
아니야, 아니야. 유승 미드가.
오케이.
모르가나 미아. 리.
야스 노플이, 아이고, 아이고.
어, 한번 볼래?
갈게.
야스 노플이에요?
응.
잡을만하다. 천천히. 이거 일로 차지 마. 미니언 타니까. 오케이.
나이스.
깰검.
네, 시도해요, 계속 거기서.
불씨 빠졌다.
이제 빠졌다.
아, 보는 거 어떤데?
Good good.
아, 풀피 한번 박아볼까.
그럼 그만 까볼게요.
지금도 아직 쿨 안 돌았거든요.
사이로나?
여기 지킬게요.
둘 다 뺐고.
까비.
미드 상대 상태 안 좋지?
서로 지금.
오케이. 와우, 나이스. 용 바로 갈게요. 이거
그래,
레넥 텔,
bottom 붙어줄 수 있나?
그래, 맡길게, 이거.
바로 볼게요. 바로 볼게요.
레넥만 텔,
레넥 그냥 tel 못하게 너가 그냥 tel 타면은 그 해줘. 끝낼 수 있잖아.
쌀만 봐주세요 그냥.
응?
쌀만 봐주세요 올 때. 이거 아래 가지 말고 아래 가지 말고. 위로. C자에서 할게요.
야스 이제
위쪽으로 누를게요.
야스 칼지는 것 같습니다.
다 오는 중.
먹고 아래로 빼.
아래쪽으로 이러면.
먹고 끝.
나이스. 이러면 됐다.
Nice, nice. Good, good, good. 녹이 쓸지 않는다.
내 블루 들어올라나? 시야는 잡아놔야겠다.
바로 뛰어볼게.
아니, 들어와도 될 것 같아요.
라인 복귀할게. 모르가나 미야.
한 턴 더 볼 수 있긴 한데 미드를 봐줄까?
여기 와드긴.
응.
클.
살짝만 이렇게. 나 걸렸다.
나이스.
일로 빼봐. 나한테 방어.
응. 일단 제 노공?
모르가나 계속 미야.
뭐뭐
넵.
모르가나 계속 미야.
빠졌어?
쌀 노공, 쌀 노, 쌀.
모르가나 계속 미야. 아, 있다, 있다, 있다.
야스오도 공 없어?
야스오도 궁 없어.
레넥 못, 레넥 못 감.
쌀 간다.
끝이야.
Good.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Good.
Top 쌀 갈 수 있다. 지금 턴에.
음,
엘 여기 있었어요 방금.
나 이거 나 시야 지울게 이거.
아마 이거 먹을 듯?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럼 괜찮아?
나 mana 없긴 해 몽아.
탑,
응. 좀 위험해 보이는데.
네.
조심. 쭉 빼.
이만 피하면 된다.
이제 노공이야. 노공이야, 노공이야. 궁 있네? 빠져? <laughs> 미안.
개수는 안 죽을 것 같은데?
안
아, 영교 진짜 너무 잘 빨아준다.
죽어, 안 죽어.
나이스.
응? 쌀, 저 궁 잘못 썼다, 쌀.
이거 모르가나 올라갈 수도 있어.
두 개 박았다.
파괴했습니다.
볼게요.
나이스 미드. 쌀 위에서 나온다.
응. 먹고 있다. 대기방 한번.
레넥 여기 들어왔다.
아, 레넥 안 할게, 안 할게.
볼래?
그래서 잡을게요.
노플, 노플.
아, 저럼 하자. 이건 하자. 이거 한다.
이거는
어.
사일 올린다.
해봐.
이거 안 친다?
야, 궁 있어?
오. 어?
어, 노플.
때려줘.
와우.
잘한다.
아, Q를 못 날렸다. 아씨.
끝까지 가볼래요? 형은?
어, 해보자. 어디가 하나요?
뒤에 애들 다 있다, 이제. 까비. 그럼 잡을만한데?
잡았다.
Good.
나이스. 사일 레드.
나이스.
전령 하고 싶은데
하자. 아래 다 있다.
일단 쳐볼게요.
음.
미드 걸리는 거 조심해.
끝났어.
아, nice.
지금 bottom 쪽에 3명이에요. 나 잡으러 오겠다.
이거 더 쳐줄래? 가야 돼? 이거 확실하게 하고 가자.
콜이 없어, 없어, 없어. 변수 없어.
오케이.
Good, good, good.
다음 턴으로 뒤쪽을 뻗던 거야. 이래서 내가 미는 거거든.
사일 여기 있어요, 사일 여기.
형, 뒤쪽 갈게, 이쪽. 이쪽, 이쪽.
밑에 먹을게.
응. 캠프 다 털자.
탑 밀었어.
Nice top.
사일 여기.
끌어도 돼, 이거. 이걸 leash 좀 해줘.
보자. Top 보자. Top 보자. 레넥, 레넥, 레넥.
그래, 잡았다, 잡았다.
노공, 노공. 노플 노공, 노플 노공. 여기 모르가나도 있음.
또.
내가 커버함, 여기. 사미라 올란다, 일로.
빠져야 된다. 여기까지.
사일 저기 있네.
해볼래?
이거는 소리 좀 들어야겠는데.
나 방어 좀 줄래?
봐도 되고.
다시 보자.
Q 5초.
애매하긴 하다, 이거.
나 블루 할게 그냥.
어. 사인이 블루 받고, 미드 받고. 별치가 이거 블루 받을래요? 이거 같이? 같이 드세요. 너 먹어, 이거. 나 안 먹어.
Thank you.
top 밀게, 이거.
사일 여기 있어요.
응.
별치까지 생각을 해봐야겠다. 미드 너무 빡세게 하지 말고.
이거 미드 빠져봐. Top에 전령 풀까? 전령 푸는 게 낫겠다 이거. 푼다.
집 안 갈게, 우리.
사람 많다.
미드 리븐만 시간 끌어주고.
안 죽네.
리븐 나이스.
다 잡는다.
어, 그거 안 돼? 어, 되네?
요즘 그거 실패해도 다시 박아주긴 하더라.
아, 그래?
한 번 더?
네, 3차까지 박아보자.
하겠다.
아니, 타지는 말고 그냥 박아보자.
사진 말고. 미드 둘, 아직.
이러고 미드로 돌리죠?
어, 응, 올리자.
여기까지? 오, 사이온 좋은데? 어, 사이온 뭐야? <laughs>
나이스.
잡았다. 어.
까비.
더 볼까, 더 볼까.
어, 까비. 미드?
미드만 툭툭 치다.
일단 차놨고.
마무리 좀 빨리 와서 공수기 전에. 야스 궁 있는 거야?
빠지고.
궁 있는 거야?
아씨.
오케이. 야, 스타 조심.
한번 봐도 되긴 해.
프리 볼다.
야스부터 마무리. 나이스, 얘까지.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삥뽕.
삥, 삥땅.
안, 테러가 2차 때 쓸게.
으흠.
자, 용 치고 있을게요.
그랩 되면 돼요.
강타가 없네.
그러겠습니다.
이거 와서 같이 쳐주셔야 돼요. 저 강타가 없어요.
바로 가는 중.
내 마공점 보고 웃은 것 같은데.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강타 없는데.
깡통 취급한 것 같은데. 잘 먹어.
오!
와, 위험했다 저거.
오.
저 데미지 센데.
이건 먹을만한데?
해야 될 것 같은데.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야, 이거 나 블루 좀 먹을게. <laughs> 어, 내가 먹여줘, 먹여줘.
어. 이거 들어온다.
이거 못 먹냐 이거? 이거 mana 채우면 풀턴인데. 나이스.
어우.
싸움 봐도 돼요, 이거? 가는 중?
잠깐만, 내가 봐줄게.
여기 오는 거.
사이렌 쳤어.
더 봐도 돼.
나이스. 아, 스타 세다. 와, 와우.
나이스.
쌀 여기?
여기까지 갈게요.
파괴되었습니다.
야스 잡으러 갈게.
다 괜찮, 다 괜찮.
이제 박아 바로.
계속 가도 돼, 계속 가도 돼. 박아, 박아, 박아. Good. 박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ood.
와, 리븐.
무한턴, 무한턴, 무한턴.
근데 너무.
나 3,500원 있는데.
일단 나 3.500원 있어.
<laughs> 예, 포탄만 깨고 빠져보자.
짰다.
빠지고 아타칸 준비할게요. 이거 먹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드까지는 오바야.
진짜 무한턴인데 이게.
몽아, 너가 주인공이야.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아이온 같은 걸 해야 돼.
어?
아, 혹시 그 주인공이라는 게 유튜브 주인공 얘기하시는.
<laughs> 그럴 가능성이 높긴 하지.
아, 그런 뜻이 있었네. 사이언 미드 그냥 받아줄래?
아, top 그냥 줄게.
어.
응. 저거 의미 없어.
아, 암사 갖고 올까 이거? 제어 여기 박아볼래?
제어를?
어? 누가 텔을 탔는데? 여기 텔?
레넥밖에 없어. 아타칸 치는 줄 알고 싸움
여기 붙어줄래?
네.
걸려고 하는. 가는 중? 좀 빨라요.
어.
잘 쳤다. 가는 중? 쌀 여기 있어요, 어차피.
예, 빠지면서 보면 돼요.
쌀 못 가게 해줄게. 저 위치 봐주세요.
사미라.
아, 이거 안 그러네.
어어. 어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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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어어어, 큰일 날 뻔.
나 살려줘.
아, 미안하다.
제사일, 제사일, 제사일.
야, 야, 쟤.
아, 이거.
방생 뭐야?
정훈이 살리려다가. 내공.
이거 에어본이 원래 저기까지 되는데 딱 벽에 부딪히는데 판정이 안 좋았다.
2차 하자. 미드 밀린다. 그냥 맞아.
막을게요.
타워 맞아. 그리고 나와. 어. 저거, 쌀부터, 쌀부터.
여기 뭐 있었는데?
Good.
아닌가?
시켜도 돼?
아무것도 없어. 텔 없어, 상대. 텔 없어.
좀 봐요. 더 해도 돼요, 이거.
나는 더 못할 듯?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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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화면 지켜주면서. 뭐야, 지키는 건가?
야, 야, 트타라야. 어씨.
약속부터 마무리해도 앉아, 앉아, 앉아.
예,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잠깐 뛰지 뭐 우리는.
계속해, 이거.
아니, 무한턴이야, 진짜로. 잘못하면 죽겠는데.
어, 피지컬.
무한으로 즐겨요.
아, 썰어쳤다.
오케이. <laughs>
나이스요.
이게 부한타 이렇게까지 하면 좀 야한 느낌 나긴 해.
그치. <laughs> 야, 야한 느낌 이러네.
너무 야하긴 해.
나이스.
아.